십이월 이십일일 날 한 종목만 추천할게요. 재영솔루텍 하는 겁니다. 동전주네요. 그 지금 동전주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제가 이 종목은 모릅니다. 그죠? 그래프만 분석하죠. 맞죠? 그리고 지금 평단이 코로나 때 저항선에 딱 와 있어요. 그 한 오백오십 원 가는 저항선이 있거든요. 그거 딱 와 있고, 단기적으로는 육백 원 저항선에 받쳐 있다 그래 보입니다. 그 오늘 무슨 이슈가 있어 갖고 물량이 이빠이 때렸네요, 보이. 그렇죠? 확 쳤다, 그죠? 이 종목은 억수로 단순합니다. 그냥 육백 원 밑에서 한 오백육십 원까지 분할 매수 쭉 하시면 그 육백오십 원 한번 뚫으려고 하고, 조금 더 조심하면 칠백 원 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육백 원부터 한 십 퍼센트 구간에서 오백육십 원까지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육백 원 밑에서. 그래 하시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, 또 오늘 왜 이게 쳤는지 이 회사에 대해서도 잘 보시면서 하십시오. 십이월 이십이일 재영솔루텍입니다. 오늘 종목 추천은 이 재영솔루텍으로 끝이니까 제가 개인적인 동영상 몇 개 올릴 겁니다. 조금 이따가 참고해서 끝.